이혼한 남편으로부터 온 메시지.
한 번만 도와주라.
고민하는 라미란.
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이제.
도와주러 왔다.
먹고 사느라 바빠서 죄송해요, 어머니.
그래, 바쁜 걸 어떡하겠니? 넌 요즘도 지상님이 잘 챙겨주니?
얼마 전에 싸웠는데
밥이랑 과일이랑 아범이 직접 다 먹여줬잖아.
뭐 지금도 그래요? 아, 맞죠?
보기 좋.
한 번 웃고 그런데
아이고, 지상이는.
아, 저기 엄마 그게.
어머니, 지상이 유치원에서 캠프 갔어요.
남편 말을 막고 이렇게 죽은 딸을 살렸다.
뭐 서커스도 본다고 들떠서 갔어요.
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거 입이 짧아서 늘 걱정이었는데.
당근도 잘 먹고 시금치도 잘 먹고.
아이고 기특해라.
그때
우리 지상이는 왜 맨날 이렇게 추운 데 가서 노냐?
맨날 같은 영상만 보여드린 건데
봄을 기다리는 곳에 있는 거죠.
이걸 이렇게 예쁘게 말한다.
지상에 있는데도 곧 봄이 올 거예요.
맛있는 거 사주라고 돈을 주시는 시어머니. 돈을 보고 생각이 많은 라미란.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?